안녕하세요. 우리펫입니다. 저는 블랙탄 포메라니안이에요. 태어난 지는 이 개월이 됐고요. 씩씩한 남자랍니다. 저는 삼 킬로그램 이하로 자라는 소형견이지만 활기차고 씩씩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서 주기적으로 산책과 운동이 필요한 강아지예요. 가끔 제가 작다는 사실을 까먹고 큰 개하고도 맞서기도 합니다. 사실은 제가 썰매견이었거든요. 그럼 저와 제 친구들의 성격의 특징을 알려드릴게요. 저는 명랑하고 쾌활해요. 아마 막내 동생처럼 생각이 들 거예요. 또 똑똑하고 호기심이 많아서 여기저기 하루 종일 잘 돌아다녀요. 질투심이 많아서 사랑하는 가족이 저만 바라봐줬으면 해요. 제가 귀엽지만 사실 털이 많이 빠지고 브러싱도 많이 해주셔야 해요. 또 높은 곳에서 낙하로 인해 골절도 주의해야 해요. 실내에서는 미끄러지지 않게 패드를 해주거나 털 관리를 해줘야 해요. 미끄러지면 슬개골 탈구가 생길 수 있거든요. 제 소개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